사실은 여러분들 오늘 제가 스킨을 이렇게 끼고 온 이유가 어, 랭겜 가가지고 무량공처 하면서 싹 다 이겨버릴 생각이었는데 오늘 구독자 이십만 명도 됐겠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스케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기는 사람한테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저를 어느 정도 이겨야 되니까 그거에 맞는 조합을 좀 껴야겠다 얘들아. 저격소총에다가 기본 권총에다가 주먹에다가 구상 어때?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이길 수 있죠? 이거 가능하죠? 저 잘 못하는 이거 들었어요 이거. 잠깐만, 그러면은 오늘 오랜만에 권총 고조 권총 해야겠다. 오, 주먹전사 하자고? 권총이랑 주먹만 쓰, 쓰는 거야? 이러면 못 이길 것 같은데? 일단은 오늘 그러면은 요거 써야겠다 얘들아. wrapping은 깔끔하게 요거. 야, 음, 무라사키. <laughs> 누가 봐도 무라사키죠? 야, 좋았어 좋았어. 그리고 요거 요거 구상 반전술식 끝났죠? 누가 봐도 반전술식이죠 여러분들. 반전술식 끝났누. <laughs> 반전술식을 거품 먹으면서 해요. <laughs> 스케 어케 받냐고요? 어, 제가 있는 곳으로 따라오셔서 저를 이기셔서 스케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저를 이길 확률은 단 영 점 일 퍼센트? 과연 영 점 일 퍼센트의 당첨자는 누가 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영상 올릴 건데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아니 구독은 됐어. 어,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스케 받고 싶은 이유, 뭐 동의 잘생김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마음 알았습니다. <laughs> 어쨌든, 어쨌든 적어주시면은 제가 몇 번 뽑아가지고 선물 드릴게요. 예, 참고해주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상대 귀엽게 생겼네요. 바로 무라사키의 맛 보여드리겠습니다. 뭔가 고조 느낌 쌈뽕하게 나지 않나요? 엉, 요이키 땡카이 무라사키 무라사키 무라사키. 와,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상대가 더 안 보이는. 어휴, 되게 어색하네 얘들아 이거. 자, 일단은 깔끔하게 잡았고. 아, 근데 나 잘한다 얘들아 이제 스나 옛날하고 다르게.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얘들아? 나 컴퓨터를 며칠 동안 안 껐거든? 아, 좀 렉 걸리는데? 아, 지금 프레임이 백사십, 프레임이 너무 낮다. 프레임 구십까지 떨어진다. 딴, 그렇지. 아, 나 잘한다 얘들아 스나 이제. 어, 스나 잘한다. 아, 여기 미국 서버구나. 아, 왠지 얘들아 서버 한번 옮겨야 될 것 같은데? 미국 서버라 가지고. 일단 이 판 끝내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. 어, 마음 급할 필요 없어. 어차피 첫 판이고, 어, 승부는 판이기 때문에 저도 상관없는 판. 예, 대충 하겠습니다. 대충. 열! 이게 대충이야. 어, 뭐야 나 얘들아. 형 솔직히 말해봐 켰지. <laughs> 아, 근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해줬지 얘들아? 여정도 감사합니다. 일단 서버 한번 옮기겠습니다. 여기 서버 어디 서버지? 스케 얼마나 주기 싫으면 핵 쓰냐고요? <laughs> 아니, 핵이 아니고 정말 실력으로 이긴 겁니다 여러분들. 야, 일단 서버 좋구요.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. 어, 프레임도 좋고, 어, 다 좋은데? 그 야물딱지고. 스케 대신 친추 가능하냐고요? 아, 만약에 이기신 분 중에 스케 말고 친추하고 싶으신 분 있으면은 제가 친추도 해드리겠습니다.
스케 말고 친추가 갖고 싶으신 분들은 말해주세요. 뽀뽀 되나요? 아, 뽀뽀 됩니다. 깔끔하고 <laughs> 뽀뽀 좋다. <laughs> 포옹도 되나요? 아, 포옹은 안 됩니다. <laughs> 예. 여기죠? 여기죠? 아하이 아하이 요! 오, 야오! 사실은 제가 생방 키기 전에 미리 좀 연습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 정도? 아, 좀 잘하는데? 님아, 다시 말하는데 뒤에 스탠드는 왜 있나요? 아, 그 스탠드가 아니고 그 무량공처 할 때 고조 눈입니다. 영 점 이 초. 상대가 요 눈을 보면은 당황해가지고 못 움직여요. 그렇게 못 움직이게 만들어가지고 상대를 죽여버리는 거죠. 간다. 료, 료, 료이키 텐카이. 봤죠? 요 정도? <laughs> 감사합니다. 찌렸죠? 컷. 석궁으로 <laughs> 다운그레이드 하자고요? 정작 핸드건은 아, 핸드건도 좀 써요? 알겠습니다. 우리 핸드건도 소외되는 마음 없게. 딱대 복수라고? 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신데 갑자기 복수를 하신다는 거지? 한 대? 아, 까비? 나이스. 와, 상대 잘한다. 뭔가 무빙이 좀 살아있네? 오케이, 확인. 오케이. 약간 상, 내가 너무 똑같은 패턴으로 하면은 상대한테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패턴에 좀 변화를 줘야 돼요, 여러분. 아, 아, 아! 권총은 좀! 오케이, 확인. 집중하자, 동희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님아, 스킨이에요? 친추예요? 뽀뽀예요? 왠지 이 사람은 뽀뽀일 것 같은데? 친추라고요? 나이스. 깔끔한 끌어치기 봤, 봤죠, 여러분들? 나이스! 오호이! 동희군? 어, 요 정도냐고? <laughs> 핵, 핵 끄라고요? 핵 아니에요. 나이스! 안해 지지. <laughs> 근데 왜 이기는 사람이 없지, 얘들아? 나 솔직하게 제 스나 실력이 그렇게 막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슬슬 이기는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. 나이스! 그렇지. 나이스! 깔끔했고. 스킬 하나도 안 주려고 빡게만 아니에요. 이게 어딜 봐서 빡게임이에요. 아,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 <laughs> 인성 봐라. <laughs> 조금 봐주면서 하겠습니다. 조금. 음, 그러면 됐죠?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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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막 막 그냥 맞든 말든 대충 어, 맞을 거면 맞던가 아니면 맞지 말던가.
아이고, 이, 이거는 대충 쏜 거예요, 여러분들. 보시면 아시겠지만. 형, 나 라이벌 버그 발견함. 낫으로 위로 간 다음에 스나 쏘면 상대 오 초 뒤에 죽는다고요? 뭔 구라를 그렇게 치는 거예요, 이 사람아! 아이, 수고하셨구요. 형, 왜 이렇게 사람들 연승 끊으려고 하냐고요? 아, 나 봐주면서 하고 있다니까 얘들아. 스킨 왜 그러냐고요? 고조라서요. 요이끼 땡까이? <laughs> 아니, 카메라 스피커맨인가? 티비 무적맨인가 저거? 오. <laughs> 잠깐만, 상대 여기로 올라옴. 아, 좋고. <laughs> 아니, 이 친구 왜 이렇게 귀여운, 귀엽냐 얘들아. 호보 괴롭힌다뇨. 저 친구 레벨 저랑 얼마 차이 나지도 않는데. 아 얘들아, 이 대 이 한번 줄게. 우리 팀이 이기면 우리 팀만 주고, 상대 팀이 이기면 상대 팀 그 두 개 드리고. 나 빡게 말갱. <laughs> 우리 팀 형 너무 빡게 말 필요까지는 없어. 어, 적당히 해. 에헤이, 상대방 여러분들 빡게 마셔야 돼요 진짜. 아니면 제가 게임 대충 할까요? 네, 원하시면 말씀하시고, 대충을 원하시면 말씀하세요. 제가 지, 정말로다가 대충 해드릴게요. 아이, 말을 안 하시네 이분들. 아따, 그냥 형님 똑같아요. <laughs> 아, 실력 너프. 이거 하면 왠지 모르겠지만 실력 너프 당하는 기분? 와, 오 대 빵? 자, 일단은 우리 팀 축하드리고, 아, 친추해드려요. 아이, 축하드립니다. 보였다! 보였다! 이쪽으로 온다잉. 보였다잉! 어이, 왜 안 죽냐? 보였다잉! 야, 초고수. 아, 상대 잘하는데 얘들아? 천천히 합시다, 천천히. 나이스. 아니, 얘 갑자기 화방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들? 아니, 아, 이건 좀 당황스러운데? <laughs> 아니, 아, 아직 끝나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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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아, 이런. 아, 일단은 축하드리고, 아, 스케이요? 아, 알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동희 라이벌 실력 논란이라고요. <laughs> 야, 좋고. 어어어, 상대 카타나, 카타나. 하지만 제가 잡아버렸습니다. 아, 너무 아깝다.
아, 진짜 독이야. 이연패. 뭐 드려요? 스케 삼이요? 아, 예. 솔직히 오늘 같은 날 선물 줘야지 얘들아. 안 그럽니까? 거품 저 뭐야 미사일 받았잖아. 이득이잖아. 서버 그만 바꾸라고 이 사람아. 힘들어. 아, 미안합니다. 예, 이제 안 지겠습니다. 최대한 안 지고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, 잠깐만 얘들아, 진혁이 생각해보니까 잘했는데? 닉네임이 고트야. 아, 고, 아, 잠깐만 얘들아. 아, 잠깐만. 어어어어. 아, 잠깐만, 진혁이 왜 이렇게 잘해? 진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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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혁아. 야, 이겼다. 와, 말 걸어가지고. 얘 그거 알아요? 칭찬 공격. 야, 진혁아 너 잘한다. 진혁아 너 초고수다. 얼, 진혁이 너무 잘하는데. 얼. 와, 아니, 와, 이게 진짜. 와, 야, 진혁아, 진혁아. 와, 대답도 안 해주네 진짜. 서운하다 너. 형을 받는다고? 아, 친추? 아, 잠깐만. 얘도 초고수인데 얘들아? 큰일 났네 이거. 안된다. 또 지면 안된다. 요거 요거 요거를 활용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잘못 활용했다. 어, 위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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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어, 야, 난사 난사 하지마. 와, <laughs> 어, 이겼고. 나이스. 긴장 안 하면 이겨. 응, 지금까지 살짝 긴장해가지고 에임이 안 맞았어. 어, 아이, 아이. 아, 나 정말. 아, 잠깐만. 어, 얘 칼찌 장인인가? <laughs> 오! 요 정도? 요 정도? 감사합니다. 개뽀록 해놓고 멋부리지 말라고. <laughs> 키키. <laughs> 아, 위험했다, 위험했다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. 아, 까비, 까비. 아, 마지막 정면전이다 얘들아. 정면 싸움 들어갑니다. 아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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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이, 아이, 아, 방패에다가 화방을 들고 왔네. 아, 이러면은 뭔가 내가 잘 못해서 진 게 아닌 상대가 추해서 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기 때문에 내 승리입니다. 이게 맞지. 머드령 친추? 얘들아 왜 스킨 안 받아가? 아니 얘들아 너희들 스킨 안 와주려고 형이 어잉? 이렇게 해가지고 어잉? 이렇게 해서 잉? 아, 키키 스킨은 <laughs> 일회용이라고. <laughs>